안녕하세요. 뻔하지만 알고 보면 펀 한국사, 재미있는 한국사, 오늘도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려 문벌귀족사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이하면서 내용을 복습하고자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쌤이 예전에 냈던 기출문제들 중심으로 어, 내용을 학습해 볼게요. 자, 이 표 문제 일 번입니다. 육두품과 호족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자, 이 중에서 육두품 출신 유학자들이 중앙에 진출했던 시기, 아, 그리고 호족들이 중앙에 진출하는 호족도 있고 지방 자치를 인정받아서 지방에 머무는 세력도 있었네요. 자, 이들이 향리로 변했던 시기, 이거는 고려 성종 때입니다. 우리 그 앞에 고려 초 건국 과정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 육두품 출신과 호족 출신들 중에서 우리 지난 시간 내용에 배웠죠. 이들 중에서 여러 세대에 걸쳐서 오품 이상의 고위관료를 여러 세대 배출한 가문, 바로 뭐라고 했죠? 가는 뭘까? 맞아요. 문벌 귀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벌 귀족에 해당하는 세력이 어, 설명이 틀린 거네요. 옳지 않은 거를 골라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먼저 일 번은 쌤이 설명했던 설명 그대로죠. 이건 맞는 겁니다. 자, 이 번은 어, 이거는 여러분 도병마사와 식목도감 기억나요? 예, 이품 이상의, 이품 이상의 고위 관료들이 모인 것이죠. 이들은 오품 이상의 문벌 귀족의 핵심 주축이 되는 세력이 되겠죠. 이거는 해당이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 번은요. 어, 대체적으로 맞는 설명 같은데 요 녹읍이란 단어가 아, 확실하게 이거는 신라. 자, 고려는 녹읍이 없어요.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사 번은요. 어, 이들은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불법적으로 농장을 그리고 노비 소유를 확대하면서 어, 백성을 수탈하는 모습, 그리고 횡포를 부리는 모습, 모습도 보여주죠. 자, 오 번은 아, 자기들끼리 배타적인 혼인관계를 형성하기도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삼 번이 틀린 답이 되겠네요. 주관식도 한번 풀어볼까요? 이러한 문벌귀족 세력을 유지시켜준 두 가지 특권이 뭘까? 대표적으로 정치적인 특권 뭘까요?
관직을 과거시험 말고도 안 치고도 나갈 수 있는 거, 아, 그렇죠. 음서제입니다. 그렇죠? 여기 제라고, 제도라고 붙여도 돼요. 제도. 조상의 백으로 나간다고 했죠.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어, 토지를 세습받을 수 있었죠. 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들에게는 별도로 이 땅을 줬네요. 맞아요. 공음전이었습니다. 관직을 물러나도 반납하지 않고 자식에게 세습할 수 있었던 토지, 땅이었다. 그죠? 그러니까 자기 가문을 유지할 수 있었죠. 아, 이게 바로 이 두 가지가 바로 문벌귀족의 대표적인 특권입니다. 공통된 글자가 음, 음, 조상의 그늘, 조상의 백으로 받았다. 세습할 수 있었다. 귀족적인 특성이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역사적 사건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어, 배웠죠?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옳은 것입니다. 공통된 거. 지배층 내부의 분열을 드러냄으로써 붕괴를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다. 어, 이 문벌귀족 사회의 모순이 심화되고 분열이 심화됐던 모습이 있죠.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바로 나왔네요. 이 번 골품제 신라죠? 신라. 틀렸고요. 삼 번 무신 아직 아니죠? 지금은 왜냐면 문벌귀족에 대한 설명이니까요. 사 번은요. 신진사대부. 자, 이들이 비판했던 세력은 바로 권문세족을 비판했던 것이죠. 자, 오 번. 아, 역시 틀린 답이 되겠다. 그죠? 한참 뒤에 원나라 간섭이 나타났던 시기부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십사 번. 다음 정치 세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어, 또 나왔네요. 묘청, 정지상. 아, 바로 정지상은 잘 모르겠고 묘청은 알겠다. 그죠? 풍수지리설을 내세워서 서경천도 운동을 했죠. 바로 서경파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들의 주장을 보자면 이 표를 기억해야 되겠죠. 여기서 우리 서경파의 주장, 바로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당하는 거를 보기에서 골라봅시다. 뭘까요? 전통적인 불교와 풍수지리설 맞죠? 자, 그리고 고구려 계승하려는 의식 맞죠? 자, 니은은 뭐예요? 금의 사대하자고 주장했어. 이거는 개경파의 모습이죠. 개경파. 맞죠? 자, 그 다음에 리을은 뭘까요? 개경파 문벌귀족. 아, 뭐 대놓고 직접적으로 개경파네요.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요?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고려 지배층의 변화를 나타낸 도표입니다. 자, 가나는 뭘까? 호족, 그 다음에 나, 가, 그 다음 무신, 권문세족, 나. 가는 뭘까요? 아, 문벌귀족이 되겠죠. 자, 나는 권문세족 비판하면서 등장했던 세력, 바로 신진사대부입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오늘은 문벌귀족에 집중해서 한번 볼까요? 자, 보기 중에서 성종대 향리로 격하되었다. 요거는 호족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니은, 음서와 공음전을 통해서 기반을 강화했다. 어, 너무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했죠. 맞습니다. 디귿, 외교적으로는 친원에 가까운 친원파, 바로 권문세족이라고 했죠. 틀렸고요. 리을은요, 나 향리 출신으로 과거를 통해서 중앙에 진출했다. 이거 맞죠? 아, 이거는 신진사대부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가, 문벌귀족, 니은, 그 다음에 리을, 신진사대부, 즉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보고 작성한 표의 내용 중 옳지 않은 것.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난가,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요. 난가라고 하는 거는 화랑도 들어봤죠. 그러니까 옛날 고유 우리나라의 전통 신앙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불교, 요게 한 편, 그 다음에 유교가 한 편, 이 대립 구도였다. 자, 그리고 뒤에 쭉 보면 뭐가 나와? 김부식이 나오고요. 그쵸? 그 다음에 묘청이 나오네요. 자, 이거 바로 묘청의 서경파, 김부식의 개경파가 싸웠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네요. 요러한 평가를 천년 내 제일 사건이라고 평가한 사람 누구? 누구? 아, 쌤 얘기했죠. 바로 단재 신채호 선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정답을 한번 보자면 이 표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봐야 되겠네요. 여기서 어긋나는 거 골라보면 되겠죠. 어, 일 번 맞고요. 이 번 맞겠죠. 삼 번 어, 맞아요. 사 번 어, 아, 맞아? 아니죠. 예, 사 번 개경파는 신라 계승, 서경파가 고구려 계승하는 자주적인 모습 보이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답이 되겠다. 바뀌었네요. 자, 네 번째 문제 볼까요? 어, 방금 봤던 보기 자료이죠? 그러면 이 전쟁이 뭔지 알겠다, 그치? 바로 서경천도 운동. 그죠? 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어, 다음 자료는 드보노의 피엠아이 기법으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평가한 것입니다. P는 긍정 플러스고요. 어, M은 마이너스 부정이고요. I는 interesting, 흥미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가 뭐냐라는 거야. 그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좀 잘한 것 같다라고 싶은 걸 쓰면 될 것 같아요. 뭘 잘한 것 같을까요? 아, 일단 자주성을 지키라 했다. 뭐 어쨌든 그런 좋은 이미지다, 그죠? 그리고 칭제건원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대등한 관계를 주장했다. 이것도 역시 음, 조금 좋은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걸 P의 긍정적인 요소의 대표적인 것으로 보면 되겠다, 그죠? 자, 피엠아이 뭔지 알겠죠? 이런 기법도 있습니다.
자, 문제풀이 다섯 번째입니다. 자, 아까 봤던 거네요. 고려 지배층의 변천 과정입니다. 자, 호족과 육두품, 가는 뭐고, 무신, 나는 뭐고, 신진사대부. 뭔지 알겠죠? 가는 바로 뭐다? 너무 많이 했는데? 그렇죠. 문벌귀족입니다. 자, 나는 원나라 간섭으로 원을 등에 업고 등장했던 세력, 바로 권문세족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 볼까요? 문벌귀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공음전과 음서혜택 너무 너무 알겠죠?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 번 성리학 수용에서 개혁사상으로 나중에 배우겠지만 신진사대부에 대한 것입니다. 신진사대부. 원간섭기 때 새로운 지배층 성장, 이거는 권문세족. 나에 대한 설명이고요. 홍건적과 왜구를 격퇴하는 과정에서 성장했다. 오, 최영, 이성계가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는요. 성균관에서 학문을 연구하며 개혁정치에 시, 아, 기여했다. 이거는 바로 신진사대부. 자, 그러면 정답은 일 번밖에 없는 것이죠. 여섯 번째 문제풀이입니다. 자, 가의 난. 가는 누구냐? 어, 예종과 인종이라는 임금, 두 임금에게 딸들을 시집 보냈던 유력한 외척, 왕의 외가쪽, 외가 쪽 친척이죠. 아, 큰 권력을 가졌고요. 왕을 폐위시키고 스스로 왕위를 찬탈하고자 파-, 와우, 이 사람 우리 대표적으로 알죠? 바로 이자겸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의 답이 바로 이자겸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시기에 볼 수 있었던 거. 자, 이자겸 이 무렵은 바로 문벌귀족이 지배층이었던 시기죠. 아, 이 무렵은 그리고 금나라와 관계를 맺고 있었고 윤관의 별무반이 동북고성을 쌓았던 그 이후의 모습이에요. 알겠죠? 금나라에 오히려 사대를 받아들였던 게 이자겸. 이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때를 보면 가장 유력한 거는요. 육두품은 신라니까 틀렸다. 그쵸? 신라. 자, 이것도 신라 하대 틀렸다. 그죠? 신라 하대. 신라 말기죠. 삼 번은요. 정답이 되겠죠. 바로 이자겸이 문벌귀족의 대표적인 어, 예시거든요. 자, 사 번 진골귀족. 자, 왕위쟁탈전. 어, 신라 하대. 자, 오 번 만파식적. 만가지 파도가 휴식 멈추게 만드는 피리. 바로 신문왕이죠. 신문왕. 신라 중대 신문왕. 전제왕권이 강했던 그 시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요, 삼 번이 되겠다. 문제풀이 일곱 번째입니다. 자, 밑줄친 묘청. 아, 우리 아까 봤던 자료 많이 이용했네요. 근데 이렇게 문제가 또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서경파가 되겠습니다. 서경파, 이 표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요거라고 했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옳지, 아, 해당하지 않는, 옳지 않은 거네요. 풍수지리설은 맞죠. 서경으로 천도할 거 주장 맞죠. 개경파 문벌귀족은 영향력 벗어나고자 맞죠. 국가 안정을 위해서 금을 사대할 것을 주장 아니죠. 저기 표 안에 정벌이라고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사 번이 틀렸네요.
오 번 칭제건원하자고 주장. 맞죠? 맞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풀이입니다. 또 지배층의 변천 과정 나왔네요. 가는 뭐라고요? 문벌귀족. 나는 검문세족입니다. 이 지배층 변천 과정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문제 유형이 비슷했는데요. 공음전과 음서, 문벌귀족에 대한 설명이 맞죠? 그 다음 성리학 수용 개혁사상, 이거는 아까 전에 설명했었는데요. 신진사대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원간섭기 때 새로운 지배층 검문세족에 대한 설명 맞죠? 친원파입니다. 리을 중방 중심으로 많은 권력 행사, 중방 군사회의기구라고 했죠? 여기 익숙했던 세력이 누구야? 무신이죠. 무신. 이거는 무신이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기역과 디귿 이 번입니다. 다른 문제 볼까요? 어, 저기서 가, 문벌귀족에 대한 어, 정치적, 경제적 특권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아까 우리 이거 음, 주관식은 했는데 서술이라고 하네요. 어떻게 쓰면 될까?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가는 문벌귀족으로 정치적으로는 가거와 음서를 통해 고위관직을 독점하고 경제적으로는 과정과 함께 자손에게 세습할 수 있도록 세습할 수 있는 공음전을 지급받았다. 쓸 수 있을까? 여러분 쓸 수 있겠죠? 네, 화이팅입니다. 자, 문제풀이 구 번입니다. 자, 이 인물 누굴까? 서경의 궁궐을 옮기며 아, 천하를 아우를 수 있습니다. 주변 나라가 다 항복해 올 거예요. 뭐 주장이 뭐야? 서경으로 천도하면 된다 이 말이잖아. 그죠? 또 그리고 스님의 모습이네요. 바로 이 사람은 묘청이 되겠습니다. 서경파죠. 요거 단재 신채호 선생의 평가, 일천 년 내 제일 중요한 사건이었어. 너무 묘청이 져서 안타까워 라고 했던 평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백년사 결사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무신집권기 때 요세라는 스님이 진행했던 겁니다. 자, 삼 번은 몽골군과 싸우는 건 이후의 얘기죠. 어, 승려 김윤후의 활약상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볼게요. 사 번 전민변정도감은 공민왕 때의 내용이에요. 공민왕. 오 번 아미타 신앙과 불교대중. 어, 이거는 원효죠. 우리 어, 해골물 이야기로 유명했던 신라의 스님이죠. 자, 지금까지 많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주제에 대해서 복습을 한번 해봤는데 이 내용 한번 다시 봐봐요. 여러분 이해되죠? 모두 고생했습니다.